생각을 바꾸면 수익이 보인다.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입니다. 자, 오늘도 많은 종목들이 급등이 나오고 많은 종목들이 급락이 나오고 있죠. 뭐 이런 과정에서 우리가 가야 할 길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들 체크해보면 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오늘 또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반드시 부탁드리면서 바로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오늘 시장은 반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쭉 치고 올라오고 있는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외국인들의 수급이 작지만, 아주 작지만, 매우 작지만 그래도 조금 조금씩 이렇게 들어오고 있다는 게 특징이 아닐까 싶네요. 삼백억, 구백억, 이백오십억 정도 이렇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위쪽으로 올라가는 그림이 나오고 있는데요. 저렇게 나오는 이유는 역시 선물 시장에서의 매수겠죠. 선물 시장에서 크게 들어오면서 지금은 지수를 끌어올리는 용도로서 지금 어, 외국인들이 현물 매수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선물 시장에서 차익을 좀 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되면은 뭐 손해볼 건 없겠죠. 왜냐하면 선물 시장에 매수가 들어가면서 상향 베팅을 걸어놓고 현물을 사가지고 끌어올려 간다면 사실 선물 시장에서도 돈을 벌 것이고, 주식은 어때요? 샀는데 끌어올린 거니까 어쨌든 또 비싸게 팔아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일석이조의 느낌으로 지금은 끌어올릴 수 있다라는 건데요. 과거에 이 외국인들이 뭘 했냐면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도에 십일월경쯤 돼서 보면은 여기서 이까지 올리는데 제가 정확하게 기억이 안 나지만 한 육조 정도를 썼던 것 같아요. 육조를 쓰면서 치솟아 올라가게 만듭니다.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갔죠. 그리고 거기서부터 이 일 년 동안, 이천이십일 년 동안 삼십사조라는 엄청나게 큰 금액을 팔아내고요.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매도가 진행이 되고 있죠. 그 말은 뭐냐면 육조를 써가지고 끌어올려서 삼십조가 넘는 돈을 팔아내고 있다라는 건데요. 우리가 쉽게 생각해보면 여러분들 지금 물려있는 종목이 있는데 백만 원을 투자해가지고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급등시킬 수 있다면 안 올릴 겁니까? 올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이 오백만 원, 육백만 원, 칠백만 원을 팔아낼 수 있다면요. 끌어올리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끌어올려 놓고 팔아내고 있다라고 생각 한번 해볼 만한 문제인 거고요. 그 단계에서 지금도 역시 저 때도 현물 선물 동시 매수하면서 선물에서 돈 벌고 또 현물에서도 이렇게 일 년 동안 팔면서 돈을 벌었는데, 지금도 마찬가지로 선물과 현물을 동시에 끌어올리면서 아마 어, 좀 차익을 노리려고 하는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이제 금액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신경이 쓰일 수밖에 없는 게 이게 큰 돈은 아니잖아요. 왜냐하면 뭐 수천억씩 사, 사고 팔고 하던 인간들이 지금 삼백억, 이백억, 뭐 구백억 이거는 너무 좀 작은 돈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작은 돈을 들어왔다라는 것은 소액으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차익을 선물 시장에서 보겠다. 그리고 여기는 단타 치겠다라는 의도로 좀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위쪽으로 엄청나게 상승하기는 힘들 거다라고 생각이 들고 결국은 이천칠백오십 포인트 또 벽에 부딪히고 내려가는 형태로 진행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래서 단기 반등이 어디까지 올라올지는 저도 외국인들하고 연락해보진 않아가지고 알 수가 없는데 결국 여기서 이천칠백오십까지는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겠구나. 단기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겠구나 라고 보는 게 맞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위쪽으로 갈 수 있는가에 대한 문제는요, 조금 이제 외국인의 입장에서 생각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외국인들은 여기서 팔아치웠습니다. 삼십 조나 되는 물량을요. 근데 다시 올라와서 여기서 또 삼십 조를 산다고 예를 들어 봅시다. 그럼 왜 팔고 왜 산 겁니까 도대체? 이유가 없어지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이 자리에서 팔아냈던 외국인들이 삼십 조의 물량을 팔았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다시 들어온다 생각하는 것은 팔았던 것을 같은 가격에 또 산다라는 건데 그거는 조금 이상한 일이 되는 거겠죠. 그러면 팔 이유가 없이 그냥 들고만 갔어도 되는 거고 오히려 올라갈 거라고 생각하고 사는 거라면은 그냥 안 팔고 들고 있으면서 계속해서 샀어도 되는 거 아닐까 싶은 거죠. 그 말은 뭐냐면 결국 주가를 떨어뜨리지 않고 오랜 기간 팔아내고 지금도 팔아내기 위해서 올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 이 주가는 지금 마지막 반등일 것이다 라고 저는 예상 한번 해보게 되고요. 기술적 반등 이후에는 뒤에는 뭔가 조금 기분 나쁜 하락이 있을 수도 있다라고 예상이 드는 이유가 바로 그런 점들이에요. 심리적인 분석을 한번 해보는 거죠. 어디에도 수급이라던가 뭐 지표라던가 어떤 힌트도 없어요. 그냥 심증으로 우리가 분석을 해보는 건데요. 어쨌든 심리적으로 봤을 때 제가 외국인이라면 이 자리에서 팔았기 때문에 여기에서 살 생각은 별로 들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내려간다면 그때 사고 싶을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외국인이 바라는 바가 그거라고 한다면 개인들은 그걸 방어할 수 있는 능력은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조금 외국인들의 흐름에 따라서 좀 빠지지 않을까. 어쨌든 단, 어, 소액이긴 하지만 그래도 저렇게 수급이 들어오는 게 이어진다면 그나마 다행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되는 관전 포인트는 요 수급이 언제까지 이어지느냐이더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찌됐든 수급이 상당히 꼬여있다라고 생각할 만한 부분인 것 같고요. 뭐 중요한 포인트는 별로 없는 것 같다 생각이 드는데 지금 상한가에 들어간 종목은 한일사료입니다. 역시나 사료 관련주들이 급등 나와 있는 것이 나 포인트가 되는 것 같고요. 십 퍼센트 이상 올라오고 있는 거는 오늘 원전 관련주인 보성파워텍이라던가 우리기술 이런 것들 좀 급등 나오는 게 보이고, 역시나 여러가지 그 뭐 황금 에스티라든지 이런 부분부터 해서 신라 에스지 등등등 좀 잡주에 가까운 기업들과 뭐 전기 에너지 관련주들, 뭐 리튬 관련주들 이런 것들 여전히 기승을 부리고 있네요. 좀 테마주들이 약간 급등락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십 퍼센트 이하로 빠지고 있는 것은 인탑스가 보여지는데 역시나 고가 찍고 밀리고 있고요. 현진소재 역시나 지금 뭐 상한 폐, 상가 폐, 상장 폐지되고 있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체크 한번 해보시는 게 좋겠네요. 자, 일단 오늘 상한가의 한일사료인데요. 한일사료는 지금 이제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 수가 없죠. 이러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식으로 올라오게 되면 사실 어디까지 올라갈지 맞추는 것이 굉장히 어려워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뭐 어디까지 갑니다, 어디까지 안 갑니다 라고 표현하기가 상당히 힘든 자리다 라고 보면 돼요. 어, 제가 어제 설명해 드렸던 기업이 어, 지금 금강철강인가요? 네, 금강철강 어때요? 제가 오늘 고점이 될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거래량이라던가 차트라던가 이런 여러 가지 분위기를 봤을 때 오늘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은 것 같다. 그래서 오늘 매도하는 것이 좋다라고 설명해 드렸던 것도 역시나 이제 차트에서 나오는 어떤 흐름이라던가 분석 기술들 그런 것들을 통해서 본다면 얘는 고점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매도하는 게 맞는 거고요. 한일사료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는 그런 힌트가 조금 보여지지 않습니다. 어, 지금 흐름으로서는 아마 내일, 내일 거래량을 좀 보고 싶은데요. 내일 거래량을 보려면 내일이 돼야 되겠죠. 그러니까 지금으로서는 뭐 여기가 고점입니다. 내일이 고점입니다. 뭐 그러니까 월요일이 고점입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드리기가 지금은 좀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실 이제 욕심의 문제가 아닌가, 적당히 절제할 수 있다면 팔고 나가는 게 맞는 자리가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자, 어찌됐든 오늘 상한가에 올라갔는데 거래량 대비해서 매수 호가, 매수 잔량이 그렇게 많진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감안한다면 오늘 상한가 풀리는 것도 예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겠죠. 그래서 이거는 어, 안전한 자리인 것 같지는 않기 때문에 들고 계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너무 욕심 부리지 않는 것을 추천드려 보도록 하고, 어디가 상승의 끝인지는 저도 알 수가 없으니 감히 어디서 팔아라 라고 말씀드리기는 좀 힘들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그 외에도 많은 기업들이 급등 나오고 있지만 시장이 반등 나왔다라고 해서 이렇게 좀 위쪽으로 양봉으로 올라오고 있는데 강한 흐름은 아닌 것 같죠. 시장의 상승에 비해서는 상승 종목들이 좀 터무니없이 좀 약하다. 그리고 테마성으로 본다 하더라도 상당히 취약한 어, 좀 엉터리 기업들이 좀 많이 올라와 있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감안한다면 여러분들이 지금 역시 조심스럽게 투자하는 것이 맞지 않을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관점을 잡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찌됐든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 지어보도록 하고요. 어, 조금 힘든 시장이죠. 뭔가 마음적으로 힘든 것 같아요. 뭐 이렇게 주가가 막 폭락을 했다거나 막 급등했다거나 이런 건 없어가지고 사실은 뭐 엄청나게 뭐 뭘 해야 될까 모르겠다, 뭐 살까 팔까 뭐 이렇게 막 혼돈스러운 장이라기보다는 할 게 없어서 좀 힘든 시장인 것 같아요. 근데 어찌됐든 이런 시장도 있고 저런 시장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시장도 여러분들이 뭐 처음 겪어보시는 분들도 있고 뭐 여러 번 겪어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사실 저도 이런 시장을 여러 번 겪었지만 어, 좀 익숙하지 않은 건 사실인 것 같아요. <laughs> 어쨌든 뭐 익숙해지지 않지만 어쩌, 어쩌겠어요. 투자를 하려면 버텨내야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잘 버텨내시는 어, 한 주 그리고 한 달 언제까지인지 모르겠지만 시장을 잘 버텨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역발상 투자의 문현진 멘토였습니다. 고맙습니다.